이것을 못하면 BT 스윙이든 컨벤셔널이든 일단 골프 스윙이 안 된다고 보면 돼요. 이거는 치명타예요. 안녕하세요, 이기호프로입니다. 오늘 가르쳐 드릴 내용은 아주 중요한 레슨입니다. 이 레슨은 모든 골프 스윙에 꼭 들어가는 필수 요소입니다. 그래서 레슨을 주로 많이 받고 레슨이 필요한 분들의 특징이 이 동작을 많이 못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오늘 배울 동작이 무엇인지 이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동작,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 동작을 마스터를 한 골퍼분들께서는 기본 싱글, 심하면 70타 이렇게 치고, 이 동작을 얼마나 퀄리티가 높게 하냐에 따라 90타가 될 수도 있고 80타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차이가 뭐냐면 우선 백스윙을 하고 이렇게 치고 도는 것처럼 내가 클럽을 올렸는데 다음 동작은 백스윙이 완성이 됐으면 전환이 된 후에 몸이 돌고 그 다음에 클럽이 따라오는 순으로 골프를 쳐야 돼요. 근데 그거를 역순으로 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보시면 이 백을 했죠. 백하고 왼쪽을 딛고 난 다음에 왼쪽을 딛고 턴이 나오면서 지면을 차줄 때 딛고 빵 찰 때 이렇게 클럽을 던져줘야 되는데요. 이게 좀 인지를 하고 있는 분들은 공을 칠 때 이렇게 딛고 쳐요. 자, 그리고 인지가 아예 안 된 분들은 딛지도 않고 팔로 내려요. 이게 제가 항상 상하로 치지 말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주로 2단계에서는 무조건 100타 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좀 디디면서 뭔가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분들은 조금 실력이 늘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쉽게 딛고 여러분들이 체중 이동을 하기가 어려웠던 이유, 그거를 알려드릴게요. 자, 백할 때 하나 둘 박자의 백스윙을 하고 셋에 날릴 거예요. 하나 둘 셋에 날릴 건데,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이거는 그냥 팔로 잘 친 거. 하나 둘 셋.
이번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배워야 할 내용입니다. 하나, 둘이 들어갈 때 살짝 이쪽으로 밟혀야 돼요. 하나, 둘이 들어갈 때 밟혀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밟히고 몸이 열리면서 셋에 쳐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자, 근데 여러분들이 체중이동이 어려운 건 하나, 둘 완성하고 세 번째 치려고 할 때 친다는 것이 문제점입니다. 하나, 둘, 아이고야. 자, 이렇게 디디면서 치면 안 되고요. 하나, 둘이 들어갈 때 밟아지고, 하나, 둘이 들어갈 때 밟아지고, 몸이 이렇게 살살 열리면서 밟은 만큼 지면이 이렇게 올라올 때, 셋 할 때 빵 쳐주면서 맞교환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못하면 BT 스윙이든 컨벤셔널이든 일단 골프 스윙이 안 된다고 보면 돼요. 이거는 치명타예요. 자, 제가 항상 알기가 쉽게 야구로 비교를 하는데요. 이 상태예요, 완전. 디딜 때 치는 거. 이거 심한 상태고요. 이게 딛는 양이 많아질수록 이렇게 많이 디뎌지고 이게 막 끌고 온다고 하죠. 끌고 오다가 최대한 이렇게 던지는 분들은 더 잘 던지시는 거고, 그리고 딛지도 않고 이렇게 하는 분들은 완전 팔로 치는 거죠. 그러니까 연습하실 때 다리를 평소보다 한 발 정도 이렇게 오른쪽으로 당기세요. 오른쪽으로 당기고 백하고 짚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백을 하면서 짚으세요. 이렇게 백을 하면서 짚고, 백을 하면서 짚고, 찰 때 스윙. 이게 어려우면은 좌우로 흔드세요. 이렇게 흔들흔들 하다가 흔들흔들 하다가 이쪽에서 반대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찰나에 왼쪽으로 짚으면서 이렇게 짚으면서. 자, 이게 기아 변속의 차이입니다. 다 올라갔을 때 이렇게 밟으려고 시도하는 분과 올라가기 전부터 미리 일찍 일찍 도착해 갖고 이 친구는 기다리고 있고 그 다음에 빵. 그러니까 이 친구가 새치기를 잘해야 돼요. 자, 백할 때 이쪽에 살짝 모아 놓고 백스윙 하면서 딛고, 백스윙 하면서 딛고, 이런 이미지로 스윙을 하셔야지 여러분들도 쉽게 치실 수 있어요. 자, 이지 스윙은 좀 이론보다 여러분들이 동작을 보고 따라하면은 실력을 쉽게 늘릴 수 있는 엑기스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지 스윙 레슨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이 드라이버가 조금 어렵다 그러면 아이언으로 하세요. 똑같아요. 아이언도 보여드릴게요. 자, 연습. 자, 채 이렇게 센터에 놓고 다리는 한 발 정도 왼쪽에 놓고 백을 하면서 하나, 이렇게 백을 하면서 같이 가고, 자, 하나 둘에 압력이 차오르고 다리 공칠 준비 됐죠? 제 팔 여기에 있죠? 몸 돌면서 셋. 백하고 체중 이동을 하는 시기는 클럽이 올라가고 있을 때 이 반대의 힘으로 이쪽을 디뎌줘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중요한 거, 디딜 때 이쪽으로 지나치게 많이 간다면 얘가 이제 버티질 못하고 더 디뎌야 되는데 반력이 미칠 듯이 뿜어 나옵니다. 반력이 나오면서 이렇게 쳐요. 이렇게 치시는 분들 많이 보셨죠? 이게 황금 비율이 안 맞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5대 5였다가 먼저 딛는 포즈가 7대 3이 돼버렸어요. 7대 3이 돼버리면 내려올 때 한 번 더 디뎌야 되는데 이제 더 딛질 못하고, 왜? 너무 무거우니까. 7대 빵 뒤로 이상하게 막 삐딱삐딱 하는 분들이 주로 이런 스타일로 치는 거고요. 자, 이게 순간적으로 백을 하면서 살짝 6에서 7로 쌓아서 이쪽이 점점 찼다가 빠져서 5로 가는 느낌. 자, 순간적으로 약간 압력이 늘어나면서 7이었었는데 밟힐 준비를 하면서 5로 가는 느낌. 자, 5로 가는 느낌이었다가 내려올 때 몸이 열리면서 6에서 7 정도로 찹니다. 6에서 7 정도로 차면서 이렇게 때려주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이쪽으로 약간 갈 듯이 이쪽으로 빠졌다가 순간 뺏겨 놓고 오면서 와주고 와주고 열리면서 열렸죠. 그러면 지면 찰 준비 됐죠. 그 다음에 빵 이렇게 샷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지 스윙 레슨 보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영상 제작하는데 제가 참고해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또 다음 주 일요일 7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